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말씀 하나님 나라 복음 함께 읽겠습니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손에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인 줄 앎이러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앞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그 회당에서 그 말씀을 이사야서 육십일 장 말씀을 인용하시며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지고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포로된 자가 자유케 되어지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어지며 또한 눌린 자가 자유케 되어지고 은혜를 선포하러 오셨다 이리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러면서 그 앞서 그리스도 되심을 선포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당신이 왕이심을 어, 선포하신 거죠. 왕으로서 오셨다. 그리고 내가 통치자로 왔다. 이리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통치는 어떻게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사명선언을 하신 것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그리고 어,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어지는다고 하는 것은 병자가 고침을 받는다는 것과 또 영적인 어둠에 그리고 분별력을 잃고 사는 자들에게 광명의 빛이 비춰질 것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포로된 자라 하면 이 물리적인 포로되어짐보다도 영적으로 악한 마귀의 포로가 되어져서 사는 자들을 해방시켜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죄의 묶임, 이 사망의 묶임을 받고 있는 그들을 자유케 하여 주셔서 그 눌림에서 자유로움을 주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포괄적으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해를 선포하러 오셨다. 즉 내 땅을 되찾으러 오셨으며 그리고 노예된 자를 해방케 해주며 그 죄의 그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해방시켜 주러 왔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하셨다 말이죠. 상, 사람들이 알아듣든지 못 알아듣든지. 그리고 당신이 선언하신 대로 그 이후부터는 병자를 고쳐주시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신 그 사역이 계속되어짐을 보게 되어져요.
오늘도 그 말, 그 내용의 그 일부가 소개되어지죠. 그러니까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일어난 일이죠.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자를 고치십니다. 어, 그랬더니 그곳에 또 기생하고 있었던 귀신이 이전에는 드러나지 않았는데 왕이 오시니까 이 왕의 통치, 즉 하나님 나라 통치가 시작되어지니까 이 귀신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어, 소리를 지르면서 어, 어, 그곳에서 자신의 정체가 드러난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꾸짖어 쫓아버리십니다. 아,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정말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 감추어져 있는 어둠의 세력들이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기도가 기도하게 되어지고 또한 어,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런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병자가 고쳐지는 역사가 일어나길 정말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중독이 풀려나가고 말이죠. 어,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해요. 어, 그때 사람들이 주목을 하게 되어지죠. 사십이 절에 보니 그때 예수님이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을 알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왕이심을 안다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으신 왕이심을. 그래서 사람들이 주목하고 무리가 예수님이 떠나지 못하게 하셔서 이 마을에 더 머물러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간청하게 되어지죠. 아, 오늘날 얼마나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무심한 시대를 살아갑니까? 이 무심한 시대를 살아가고 복음을 전도하고 뭐 아무리 그래도 사람들은 꿈쩍도 하지 않죠. 그 마음에 요동하지도 않고 그 빛이 비추어져도 그 빛을 오히려 피해가고 이러한 세대 가운데 이렇게 어둠의 영이 그 정체를 드러내고 소리 지르는 일이 있으며 또한 그리하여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여 쫓겨나가는 역사가 있으며 이 병자가 고침을 받는 그러한 역사가 있으므로 사람들의 마음에 그 어떤 영적인 감각이 깨어나고 아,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는 그러한 영적인 감각이 되살아나는 그러한 역사가 교회 안에서 일어나길 정말 축복합니다. 바라옵건대 아까도 대표 기도를 해주셨지만 정현숙 권사님의 그 남동생이 그 기도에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나음을 입게 되어지는 역사도 일어나길 정말 바랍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도 예수님 앞에 와서 청함을 청할 때 주님 이 병자를 고쳐주십시오. 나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하며 그냥 돌려보내신 일이 없으셨단 말이죠. 이러한 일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누구의 병을 고쳐주십시오라고 이 간청을 할 때 그 병이 고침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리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거길 떠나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다른 동네에서도 전해야 할 것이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다. 이 말씀을 하세요. 교회의 사명이 곧 이 사명이죠. 우리의 사명도 바로 이 사명입니다. 우리가 어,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드리고 우리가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받은 은혜로 일상의 삶 속에서 복음 전하는 사명을 부여 안고 직장 생활도 하고 가정 생활도 하고 사업도 하고 이웃들과의 관계도 갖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마음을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든 어디에 있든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명을 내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러 왔다 라고, 이것이 나의 사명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본을, 본을 따라 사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사명이 곧 우리의 사명임을 알고 어느 곳에서든지 복음을 전하는 전달자로서의 그러한 사명의식을 놓치지 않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